내 얘길 들어줘서 고마워. 넌 나의 사랑스러운 어깨.
사육오일 님께서 보내주셨어요. 서울에서 인천 가는 광역버스 아닌데요. 옆자리 아저씨가 졸면서 코를 골아요. 이어폰을 끼고 있는데도 들릴 정도예요.
어.
뭐 흘린 척하고 아저씨를 슬쩍 깨울까요? 아,
지영 씨 코 골아요?
저는, 저는 안 골거든요.
아, 좋겠다.
근데 피곤하거나 뭐 밤샘 작업하고 들어가면 곤대요.
예.
그리고 뭐 감기 걸렸을 땐 당연히 코가 막혔으니까.
아, 어떻게 곤대요?
저요?
막 엄청 호탕하게? 종류가 많잖아요, 코 고는 게.
이를 같이 가나 봐요. <laughs> 되게 슬프게 코를 곤대요, 제가.
<laughs> 아, 약간, 약간 세트, 세트, 세트 메뉴 스타일이구나.
예. 좀 슬프게 코를 곤대요. 근데 막 옮겨, <laughs> 옮겨 다니면서 제가 막 그러진 않아요.
어, 아, 근데 슬, 네.
한 자리에서 가만히.
아, 전 잠버릇 생각보다 되게 별론데.
조신하게 코 고는.
전 코도 골고요.
예.
네. 그리고 이는 안 가는데 이에 힘을 꽉 주고 자고요.
아, 음.
네, 치아 건강에 좋지 않게. 그래서 저는 <laughs> 엄청 움직여요.
밖에 나갔다고 그러진 않죠.
<laughs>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laughs>
네. 침대에서 떨어지는 일도 있고.
아, 진짜로? 와, 전 태어나서 침대에서 떨어져 본 적 한 두 번밖에 없는데.
침대에서 떨어지면 진짜 기분 스펙타클한데.
아, 무서워, 다치지 않을까?
다치진 않아요. 다치진 않는데 정말 이것만큼 놀라서 깨는 일이 상황이 있을 수 없으니까.
아, 아, 놀라서. 아, 하고 깨는구나.
예, 그렇죠. 이제 확 하고 깨죠.
<laughs> 어, 정열 씨가 코를 골고 잠자리가, 잠버릇이 약간 안 좋다는 건 좀 의외긴 하네.
그런 거. 예, 전 얌전하게 안 자요, 생각보다.
음,
근데 이, 이 상황은, 그 내가, 이게, 이 아주 코곤 아저씨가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음.
감정 이입이 되는 게, 이게 자기 골고 싶어서 고는 게 아니거든.
어,
나도 근데 기차를 타거나 스케줄 갈 때 그러면 다른 사람들 있잖아요.
아,
근데 코를 골까봐 잠을 못 자겠는 거예요.
아, 피해줄까봐.
막 되게 막 크고 그렇진 않은데, 그래도.
어. 근데 뭐 흘린 척하고 살짝 깨운다, 그러니까 몸 자세가 바뀌거나 딱 그러면은 또, 그쵸.
이걸 깨워야죠, 깨워야죠. 네, 깨요, 그러면. 네, 깨서, 근데 그냥 깨우지 말고 말을 한번 거는 게, 아예 정신 차리고 다시 자는 게, 모르겠어요.
코를 또, 어. 음. 뭐라고 말을 해? 좀 예의가 아니신 것 같은데요? 아, 이건 아니고.
아, 그거 너무, 너무 미안하잖아요.
<laughs> 그럼 뭐라고 하지?
그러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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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자 같은 거를 나눠 먹자고 드린다거나.
저기요. 아, 아, 되게 평화주의자구나.
아, 왜냐면, 아, 이 아저씨도 자기가 골고 싶은 게 아니기 때문에, 곤 거 알면은 되게 민망하고 부끄러울 거란 말이죠.
그쵸. 거기 막, 막 좀 세게 나갈 순 없으니까.
그럼요, 그럼요.
좀 내려주실래요? 이럴 순 없잖아. <laughs> 아, 맘 같았으면 그러고 싶은데.
아니, 휴지 두 개 말아가지고.
아, 아, 그게 좋다, 그게.
이거 좀 껴주실래요? 죄송한데? <laughs> 이게 좋다고?
예, 네, 그게 좋다.
<laughs> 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네.